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느님 날 구하소서. 주님 어서 오사 나를 도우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정의의 태양이신 예수 그리스도여, 마음의 어두움을 몰아내시고 찬란한 덕행의 빛 찾아오도록 이 땅에 새 아침을 열어주소서. 은총의 사순시기 열어주시고 마음의 참회정신 박아주시며 자비로 죄인들을 참으셨으니 이제는 당신께로 돌려주소서. 아무리 우리 죄가 크다 하여도 당신의 자비하심 더욱 크오니 모두가 당신 구원 얻기 위하여 그 길을 행하도록 도와주소서. 마침내 당신 날이 다가오리니 그날에 모든 것이 꽃피오리다. 당신의 은총으로 그날을 맞아 즐거이 축하하며 기뻐하리다. 자비로운 삼위일체 하느님이여, 만물이 당신 기려 흠숭하오며 우리도 용서받아 새 사람 되어 기쁨의 새 노래를 부르나이다. 아멘. 주여, 당신께 비옵나니 이른 아침부터 내 소리를 굽어 들으소서. 주님, 내 말씀 들어주소서. 귀 여겨 이 속삭임 들어주소서. 내 임금님, 내 하느님이시여, 흐느끼는 이 소리를 굽어 들으소서. 당신께 비옵나니 주님이시여, 이른 아침 내 소리를 들으시오니 이른 아침부터 채비 차리고 애뜻이 기다리는 이 몸이오이다. 죄악이 좋으실 리 없으신 하느님이시기에 악한 자 당신 집에 손님이 될 수 없고 거만한 자 당신 앞에 감히 서지 못하나이다. 악한 일 하는 자를 모두 미워하시고 거짓말 하는 자를 모두 없애시오며 피해 주린 사나이 간특한 자를 주님은 지겨워하시나이다. 주님의 인자하심 가멸으시기 나는 당신의 집으로 들어가리이다. 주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성전을 보복하오리다. 주여, 당신 정의로 나를 인도하소서. 원수들 있사오니 당신의 길을 내 앞에 고루 닦아주소서.
그들의 입에는 진실이 없고 그 마음은 흉계를 꾸미오며 그들의 목구멍은 벌어진 무덤, 그 혀는 아첨을 부리나이다. 주께 피신하는 자 모두 다 기뻐하게 그 기쁨 넘치는 소리 끊임없게 하소서. 당신 이름 받드는 자 지켜주시고 주님으로 즐기게 하여 주소서. 주님, 당신께서는 의인에게 복주시고 사랑으로 방패 삼아 감싸주시나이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주여, 당신께 비옵나니 이른 아침부터 내 소리를 굽어 들으소서. 우리 하느님이여, 찬란한 당신 이름을 찬미하나이다. 우리 선조 이스라엘을 보살펴 주시던 주 하느님, 옛부터 받으시던 찬양 앞으로도 길이 받으소서. 주 하느님은 위대하시고 힘도 있으시어 존귀와 영화가 빛나나이다. 하늘과 땅에 있는 것 모두 당신 것이오며 당신 홀로 온 세상을 다스리실 주님이시로다. 부귀영화는 하느님이 주시는 것, 하느님은 세상의 통치자시로다. 힘과 용맹은 하느님이 주시는 것, 당신이 힘을 주지 않으시면 아무도 높아질 수 없나이다. 지금 우리는 하느님께 감사드리며 하느님의 빛나는 이름 찬양하나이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우리 하느님이여, 찬란한 당신 이름 찬미하나이다. 거룩한 주님 궁뜰에서 주께 조배드리라. 하느님의 아들들아, 주께 바쳐라. 영광과 권능을 주께 도로 바쳐라. 주님께 그 이름 영광 드리며 거룩한 차림하고 주께 조배드려라. 주님의 소리는 물들 위에 엄위하신 하느님의 우레소리 내시니 많고 많은 물 위에 주님이 계시다. 주님의 소리는 우렁차시다. 주님의 소리는 장엄도하다.
주님의 소리가 산목을 부러뜨리고 주님의 소리가 레바논의 산목을 부러뜨리고 송아지처럼 레바논을 들송아지처럼 시룐을 튀게 하시이다. 주님의 소리가 불꽃을 튀기시고 주님의 소리가 광야를 뒤흔들고 카데스의 광야를 주께서 뒤흔드시다. 주님의 소리가 참나무를 비트시고 숲들을 벗기시니 창생들이 그 성전에서 영광이여 하도다. 주께서 큰 물 위에 앉아 계시다. 주께서 영원토록 왕으로 앉아 계시다. 주께서 당신 백성에게 힘을 주시리라. 주께서 당신 백성에게 평화의 복을 주시리라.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거룩한 주님 금뜰에서 주께 조배드리라. 탈출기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내가 이집트인들을 어떻게 다루었는지, 너희를 어떻게 독수리 날개에 태워 나에게로 데려왔는지 보지 않았느냐. 이제 너희가 나의 말을 듣고 내가 세워준 계약을 지킨다면 너희야말로 문민족 가운데서 내 것이 되리라. 온 세계가 나의 것이 아니냐. 너희야말로 사제의 직책을 맡은 내 나라 거룩한 내 백성이 되리라. 사냥꾼의 올무에서 주께서 너를 구하여 주시리라. 모진 괴질에서 주께서 너를 구하여 주시리라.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사냥꾼의 올무에서 주께서 너를 구하여 주시리라. 너희는 내 아버지의 축복을 받은 자들이니 와서 천지 창조 때부터 준비한 이 나라를 차지하여라. 주여 이스라엘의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주는 당신 백성을 찾아 속량하시고 당신 종 다윗 가문에서 능하신 구세주를 우리에게 일으키시어 당신의 거룩한 예언자들의 입으로 옛부터 말씀하신 대로 우리 원수들에게서 또 우리를 미워하는 사람들 손에서 우리를 구원하시리이다.
우리 조상들에게 자비를 베푸시고 거룩한 당신 계약을 아니 잊으시려 우리에게 주시기로 우리 조상 아브라함에게 맹세하신 대로 우리 원수들 손에서 구원하시어 어전에서 겁없이 성덕과 의덕으로 우리 모든 날에 주를 섬기게 하심이로다. 아기야, 너 지존하신 이의 예언자 되리니 주의 선구자로 주의 길을 닦아 죄 사함의 구원을 주의 백성에게 알리리라. 이는 우리 하느님이 자비를 베푸심이라. 떠오르는 태양이 높은 데서 우리를 찾아오게 하시고 어둠과 죽음의 그늘 밑에 앉아 있는 이들을 비추시며 우리의 발을 평화의 길로 인도하시리라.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너희는 내 아버지의 축복을 받은 자들이니 와서 천지 창조 때부터 준비한 이 나라를 차지하여라. 몸소 죽으심으로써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주신 우리 구세주 예수께 찬미드리며 기도합시다. 주여, 당신의 백성을 바른 길로 인도하소서. 세례로 새 생명을 우리에게 주신 자비로운 하느님, 우리로 하여금 날로 더욱 완전히 당신의 모습을 닮게 하소서. 주여, 당신의 백성을 바른 길로 인도하소서. 오늘 우리의 친절로 궁핍한 이들을 즐겁게 해줄 수 있게 하시고 그들을 도움으로써 그들 안에서 주님을 만나 배웁게 하소서. 주여, 당신의 백성을 바른 길로 인도하소서. 우리로 하여금 주님 대전에서 좋고 바르고 옳은 일을 하게 하시며 항상 온전한 마음으로 주님을 찾게 하소서. 주여, 당신의 백성을 바른 길로 인도하소서. 당신 가정의 일치를 거슬러 범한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한마음 한뜻이 되게 하소서. 주여, 당신의 백성을 올바른 길로 인도하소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우리의 구원이신 천주여, 우리의 마음을 바꾸어 주시고 사순절의 선업이 우리에게 유익하도록 천상 훈계로 우리의 정신을 교육시켜 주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는 우리에게 강복하시고 모든 악에서 보호하시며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